세계 석유 소비량이 매년 4%씩 감소된다고 할 때, 자, 세계 석유 소비량이 처음으로 현재 소비량의 2분의 1 이하가 되는 것은 몇 년 후인지 구하시오 하고 물어봤어요. 그럼 우리가 정해야 될 게 있어. 그게 뭐냐면, 자, 일단 몇 년 후인지 이거는 우리가 n년 후라고 놓을게요. 그리고 문자가 하나 더 필요해. 얘는 그냥 기준이 될 값인데 뭐가 있어야 되냐면 현재 소비량이라는 말이 나왔잖아, 여기. 이게 필요해. 그래서 얘를 뭐라고 놓을 거냐면 A라고 놓고 시작을 할게. 그러니까 우리가 따져볼게. 처음에는 봐. A만큼 있었어. 근데 얘가 매년 4%씩 감소를 하는데 어떻게 감소를 하냐면, 자, 첫 번째, 첫 해에는 봐. 1 마이너스 100분의 4만큼 감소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감소하고 남은 양이 되는 거죠. 왜냐면 봐. 이게 어떻게 나오는 거냐면 우리가 그냥 쓰면 이렇게 돼. 자, 원래 A가 있었어요. 근데 얼마큼 감소하냐면 100분의 4만큼 감소해요. 누구의? A에. 이렇게 돼. 그래서 우리가 바로 쓸 때는 묶어내서 이렇게 표현하면 그냥 바로 남은 양을 계산할 수 있는 거야. 그럼 그 다음에는 어떻게 되냐면 그 다음에는 이만큼 남아있는 거에 또 얼만큼? 1 마이너스 100분의 4만큼 이렇게 되겠지. 얘가 되다가 얼마큼? N년까지 가. 그래서 그거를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 식으로는 A 곱하기 1 마이너스 100분의 4에. 잘 봐. 얘가 하나 있었어. 하나 있었어. 밑이 똑같은 지수라고 생각해도 돼요. 계속 지수가 지금 늘어나. 얼마큼 늘어나냐면 n만큼 늘어나고 있는 거야. 이렇게 표현을 해. 근데 걔가 얼마큼 됐으면 좋겠냐면 n년 후에, 자, n년 후에 현재의 반이 됐으면 좋겠대. A가 현재야. 그거의 반이면 2분의 1 곱하면 되고요. 이하라고 했으니까 작거나 같다라고 써주면 돼. 우린 이거만 풀고 우리의 목표는 어디? 여기로 갈 거야. 왜냐면 A는 약분돼. 그냥 기준이었어. 처음을 나타내는 기준이었고요. 자, 요렇게 있을 때 우리 그냥은 못 풀어요. 그냥은 못 풀어서 어떻게 해야 되냐면 여기 힌트에도 상용 로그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양쪽에 상용 로그를 취하세요. 요렇게. 됐지? 그럼 얘가 뭐가 남냐면 지수는 앞으로 튀어나올 수 있어. 튀어나오면 n에 n 곱하기 로그. 자, 여기도 계산을 할게요. 여기는 1-100분의 4니까 통분하면 100분의 96이라고 바꿀 수 있고, 자, 여기도 갈라내면 로그 1 마이너스 로그 2 분자 마이너스 분모 이렇게 갈라져요. 갈라지고 여기서 하나 포인트가 뭐냐면 잘 봐 얘들아. 여기서 9.6이 들어가 있어. 이건 괜히 들어가 있는 게 아니야. 써야 돼. 무조건 써야 돼. 계산을 하라고 준 거거든. 그럼 얘가 그냥 소수로 바꾸면은 0.96이야. 근데 9.6을 이용해서 표현을 하는 거야. 자, 로그 어떻게 표현해? 10분의 96은 두고 10분의 1은 옆으로 빼놔. 이렇게 놓으면 돼. 이렇게 빼놓으면 자, 얘가 어떻게 바뀔 수 있냐면 일단 쓸게요. 얘는 0이니까 마이너스 로그 2가 남았어. 10분의 1을 뺐으면 10의 마이너스 1제곱이잖아. 그러니까 얘가 n을 기점으로 이렇게 돼요. 로그 여기 9.6 그리고 더하기 이거 다시 가르는 거야. 여기를 다시 갈라내. 갈라내면 로그 10분의 1이야. 이렇게 됐지. 마이너스 로그 2. 근데 이거 10분의 1은 마이너스 1제곱이야. 그래서 앞으로 튀어나가면 얘가 어떻게 되냐면 여기가 마이너스가 돼 이렇게. 근데 이거 뭐야? 1이잖아. 그러니까 아예 그냥 1로 바꿔버려도 돼요. 여기다. 이렇게 바꿔요. 그리고 대입을 해. 여기가 뭐라고 알려줬냐면 0.98 이렇게 알려줬어. 그럼 1에서 0.98 빼면 0.02. 근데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0.02 곱하기 n. 이거는 로그 2니까 마이너스 0.3 이렇게 되죠. 그럼 양쪽을 뭐로 나눠요? 마이너스 0.02로 나눠버리세요. 나누면 얘가 이렇게 넘어왔어. 마이너스 0.02. 그리고 주의사항 부등호 방향 반대로 바꿔주셔야 되고요. 플러스로 바뀌었어요. 그럼 좀 더 깔끔하게 써보면 n은 크거나 같아 0.02분의 0.3보다. 그럼 두 칸 옮기고 두 칸 옮기면 30이 됐고요. 약분하면 뭐가 남아? 15가 남잖아. 그러니까 n은 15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그쵸? 그러면 몇 년 후라고 쓰면 돼요? 15년 후라고 구해주시면 되는 거예요.